원투의 카운트. 스윙!
아, 네.
삼진으로 솎아냅니다.
bottom hand도 펴고.
네. 스윙! 오, 배트가 날아갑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 스윙!
No!
3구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 배트가 또 한 번 돌아갑니다. 또 하나의 삼진이 적립되는 순간입니다. 2-2 스윙! 다시 배트가 돌아갑니다. 또 하나의 삼진을 적립해냅니다. 1, 2, 3 1-2에서 스윙!
나.
101마일. 풀카운트 오타니. 바깥쪽 버티지 못합니다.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풀카운트. 결과 확인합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하. 야, 정말 100마일 투수가 팔색조예요.
야, 예, 2-2 들어왔습니다.
거기다가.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경기에 109. 바깥쪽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야구 오타니 그 자체입니다. 본인이 직접 자신의 리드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laughs> 타석의 오타니 2-2에서 밀어냅니다. 땅볼 타구 빠져나갑니다.
아!
왼쪽에 안타. 이 타구는 적시타. 두 명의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답답하면 내가 칩니다. 오타니 쇼헤이가 자신의 리드를 자신이 되찾아옵니다. 자, 오늘도 연패를 끊어내게 될지 그리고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게 될지요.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3구째 끌어당겼습니다.
야, 발 빨라요.
유격수 백핸드 송구 1루에서 볼을 떨어뜨립니다. 가장 위협적인 주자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아, 이런 게 참 아쉬운 부분이죠.
2구째 때립니다. 오른쪽 우익수 오른쪽에 떨어진 안타. 자, 이 타구가 깊숙하게 굴러갑니다. 주자는 빠른 주자 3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 2구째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깊숙이 날아갑니다. 워닝 트랙 부근 잡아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스타트. 아웃카운트와 점수가 교환됩니다.
네.
오타니 쇼헤이의 무실점 행진이 여기서 일단 막을 내립니다.
야.
원투의 카운트. 스윙!
아, 네.
삼진으로 솎아냅니다.
아, 지금 좋았던 게 오늘 경기에서 던진 첫 번째 splitter였어요. Bottom hand도 펴고.
네. 스윙! 오, 배트가 날아갑니다.
방망이를 꽉 잡을 걸 그랬나 봐요.
손가락을 주목하고 있던 사이에 배트를 던져버렸습니다.
예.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3구째 스윙!
No!
3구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 배트가 또 한 번 돌아갑니다. 또 하나의 삼진이 적립되는 순간입니다.
야, 오늘 splitter는 마구 모드네요, 마구.
야, 2-2 스윙! 다시 배트가 돌아갑니다. 또 하나의 삼진을 적립해냅니다. 1, 2, 3 이닝. 자, 본인이 직접 자신의 리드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laughs> 타석의 오타니.
Two and two에서 밀어냅니다. 땅볼 타구 빠져나갑니다.
아!
왼쪽에 안타. 이 타구는 적시타. 두 명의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답답하면 내가 칩니다. 오타니 쇼헤이가 자신의 리드를 자신이 되찾아옵니다. 1 and 2에서 스윙 101마일 가장 빠른 구속이 나옵니다.
야!
삼진으로 투아웃. 풀카운트 오타니 바깥쪽 버티지 못합니다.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풀카운트 결과 확인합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 야, 정말 100마일 투수가 팔색조예요.
야, 예.
거기다가 심지어.
이제 타석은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바깥쪽 골라냅니다.
네.
오타니 쇼헤이 볼넷. 3구. 자, 3루 뜁니다. 3루에 베이스를 얻어냅니다. 3루 도루에 성공합니다.
네. 아, 오타니도 보고 뛰었어요.
3루를.
네.
예, 3루를 자신의 베이스로 만들었고 오타니도 2루를 훔쳐냅니다. 동시에 스타트를 했군요.
그렇죠.
꽉찬 카운트. 풀카운트 때립니다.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적시타. 또 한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리드에 무게를 더하는 에인절스입니다.
네.
2구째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짧게 떨어집니다. 오타니 쇼헤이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레니포의 적시타. 점수 5대1 넉점의 거리로 넉넉히 멀어집니다.
또 한 번 이 오타니 경기에서 예, 연패를 끊을 가능성이 높아지네요.
네. 2 and 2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오늘 경기에 109. 바깥쪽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야구 오타니 그 자체입니다. 일단은 2타점과 1개의 도루와 10개의 삼진 이렇게 기록한 첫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이야, 대단하네요.